엄마 왔네. 엄마 왔네. <laughs> 엄마 왔네. 엄마 옷, 옷 갈아입고, 옷 갈아입고. 옷 갈아입고, 옷 갈아입고, 옷 갈아입고. 엄마 옷 갈아입고, 옷 갈아입고. 어, 그랬어, 그랬어, 어, 그랬어. 어, 그랬어. 어이, 어이. 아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여기가 물이 안 오네. 어허, 어허. 여기 물이 안 와, 왜? 어, 여기. 어이, 어이. 어이, 어이. 어이, 어이, 아이고, 난리가 났네. 아이고, 아이고, 그랬어. 엄마 왔네. 엄마 왔네. 엄마 왔어. 삼돌이. 엄마 왔어. 엄마 왔어. 어이, 어이. 어허, 어허. 어허, 어허. 어허, 어허. 어이, 어허, 기저귀. 기저귀, 어허, 어허, 어허. 어이, 엄마 왔어. 응, 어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너희들. 아이고, 힘들었어. 아이고, 묶여 있었어. 어, 묶여 있었어. 아이고, 이걸 다 부숴놨네. 어? 다 부숴놨어. 어이, 어이, 어이. 어, 괜찮아, 애기들 다. 어? 미니. 축복 다 있지, 애기들. 어이, 어이, 어이. 어이, 어이, 잠깐만, 여기. 고양이들. 어이, 어이, 어이.
어어어. 애기들 다 엄마가 체크, 체크하고, 체크, 어어어. 엄마 체크해야 돼, 다. 어허, 어허, 어허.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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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어허, 어허, 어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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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래. 하지마. 누가 싸워, 누가. 하지마, 하지마. 어허. 누가 싸워, 누가. 어, 어, 가만있어. 여기 일주일인데 먼지가, 일주일인데 먼지가 가득해. 일주일인데 먼지가 가득해. 어, 여기 홀이 다 떨어졌네. 왜 그러지? 응? 왜 홀이 다 떨어졌지, 여기가? 어? 홀이 다 떨어졌어. 어? 응? 애미야. 고양이들 어디 갔어, 다? 어? 어? 어, 애기, 저기는 어디가? 땅콩아. 땅콩이. 땅콩이는 어디 갔어? 응? 아, 땅콩이 있네. 아니, 여기 홀이 여기 안 났지? 어? 어, 이거 홀이 떨어졌나 보다. 홀이 떨어졌어. 어휴, 어휴. 엄마 볼 해줄게. 어. 괜찮아. 많이 안 춥다, 그래도 여기는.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좋아. 어, 알았어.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선돌아, 좋아. 기분이 좋아. 어휴, 어휴. 어. 애기들 다 하나씩 있는 거 엄마가 다 체크해야 돼. 어휴, 그랬어. 어휴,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아이고, 좋아. 아이고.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미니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어휴, 좋아, 좋아. 응, 응, 너희들 다 있나, 잘. 아이고, 잘했네. 어휴, 그랬어. 우리 들라니, 너무 고맙습니다, 들라니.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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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어휴, 너희들도 다 있네. 토끼야, 토끼, 아픈 토끼 한번. 어, 아픈 토끼, 토, 어휴, 어휴, 어휴. 물이 다 떨어졌, 저기. 응? 어허, 어허, 어허. 해주시고 너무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힘드신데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정말 감사드립니다. 잠깐만, 애기들. 응, 응, 이리 와. 아이고. 어, 한번 더, 뒤에 애들 한번. 어, 애들 다 있는지 한번 체크하고 엄마가. 불이 다 안 왔네. 왜 불이 안 왔을까? 잠깐만, 잠깐만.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애기들 가만있어, 좀 가만있어. 가만있어. 어, 불이 왜 다 안 와? 어? 왜 그랬지? 나와, 나와. 그래서 그 추운데 그러고 있었구나. 어? 아이고, 오빠. 그래, 그래. 한 군데 불이, 불이 한 군데 안 왔었구나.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기색이 좋아, 좋아. 어, 그래, 내, 어, 여기 풀어줄게. 어, 기색이 풀어줄게, 풀어줄게, 풀어줄게. 엄마 풀어줄게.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잠깐 풀어줄게.
어허, 좀 까불지 마. 까불지 마. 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어허. 아이고, 좋아가지고 미치려고 한다. 응, 응. 좋았어, 미치려고. 어여, 어여. 어여, 좋아. 엄마가, 어여, 우리 금동이, 언동이도 좋아. 아, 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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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라. 어, 이거 풀어. 응. 자. 어이구, 우리 퉁퉁이도, 어? 퉁퉁이도 묶어나가지고 이때까지, 엄마가. 어야. 안 묶으면 싸우기 때문에, 어, 묶었어. 어, 나가, 이제, 이제 들어가. 아이고, 난리가 났다. 개판이다, 개판. 아이고, 난리가 났어. 이번에. 아니, 아니, 가만있어. 어, 어, 요. 어이구, 루시 추웠겠네. 어? 루시가 추웠겠어. 어? 바깥에 있는 걸 모르고 사장님 문을 닫아버렸네. 세상에. 그래, 아무리, 아무리 관리를 하셔도 그게 실수가 되는 거라. 어? 이 신문, 김정아님 신문 보내주셔가지고, 어, 너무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어. 여기, 아니, 여기, 아니, 아니, 아니. 오줌 덩어리네. 잠깐, 엄마 이제 옷 갈아입고. 어이구, 미니 좋아. 앵도 좋아. 로시 좋아. 아이고, 좋아, 좋아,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좋아. 엄마 좋아. 아이고, 좋아. 우리 만남이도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그럼 이제 됐다. 너희들 다 이제, 다 안전하네. 어, 됐어. 이제 엄마, 이제 저기, 아이, 삼들이 잘 있었어. 어휴, 잘 있었어. 알았어. 이제, 이제, 어, 이제 저기 하자. 애기들 데려오고, 엄마 옷 갈아입고. 자, 이제, 여러분들 제가 이제 옷 갈아입고, 이제 해, 불부터 피우고 해야 하기 때문에, 예, 고맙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어, 여러분들 건강 조심, 루비, 루비 똥마님 너무 고마웠습니다. 혜인님 너무 수고하셨고요. 예, 여러분들 너무 고맙습니다. 한 분 한 분. 제가 말을 더 못하기 때문에, 예, 정말 감사드립니다. 일단 여기서 끊고, 옷 갈아입고, 이제 집중적으로 난로 피우고, 이제 청소를 좀 해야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조용할 때 다시 아이들 영상 편안하게, 예, 편안해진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애들은 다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응? 삼돌아. 어휴, 그렇게 고생.
쏘, 쏘, 쏘. 미니.